아, 이거 먼저 주세요.
고마워, 예은아.
아.
주님 감사합니다. 찬양해 주시고 말씀에 능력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나의 영원하신 생명보다 귀하다. 나의 갈길 다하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나가네. 주께로 나오네. 나의 갈길 다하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아멘. 아버지, 이 시간 말씀 은혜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잘했어요. 아멘 잘했어요. 내일 선거가 몇 시에 어떠지?
6시요.
새벽 6시?
네. 6시부터 6시.
내일 어머니 마스크 잘 좋은 거 드려라.
네네.
내일 뭐 위험한 날이야. 다 모이니까 조심해야 돼. 손을 잘 씻고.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사모님 반갑습니다. 고린도후서 3장 1절에서 11절 보겠습니다. 고린도후서 3장 1절 11절 보겠습니다.
얘는 왜? 언니 뽀뽀해 주려고?
아니, 언니 입에 머리카락.
아, 언니 입에 머리카락 치워주려고?
응.
얘는 은혜야 왜?
아니, 충전이 잘 안 돼가지고.
아유, 신경을 많이 쓰는 거네.
건이 이상한
자, 고린도후서 3장 1절 11절 시작. 우리가 다시 자천하기를 시작하겠느냐? 우리가 어찌 어떤 사람처럼 천거서를 너희에게 붙이거나 혹 너희에게 맡거나 할 필요가 있느냐? 너희가 우리의 편지라 우리 마음에 썼고 뭇사람이 알고 읽는 바라. 너희는 우리로 말미암아 나타난 그리스도의 편지니 이는 먹으로 쓴 것이 아니요 오직 살아계신 하나님의 영으로 한 것이며 또 돌비에 쓴 것이 아니요 오직 육의 신비에 한 것이라. 우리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향하여 이 같은 확신이 있으니 우리가 무슨 일이든지 우리에게서 난 것 같이 생각하여 스스로 만족할 것이 아니니 우리의 민족은 오직 하나님께로서 났느니라. 저가 또 우리로 새 언약의 일꾼 되기를 만족해 하셨으니 의문으로 하지 아니하고 오직 영으로 함이니 의문은 죽이는 것이요 영은 살리는 것임이니라. 돌에 써서 새긴 죽게 하는 의문의 직분도 영광이 있어 이스라엘 자손이 모세의 얼굴에 없어질 영광을 인하여 그 얼굴을 주목하지 못하였거든 하물며 영의 직분이 더욱 영광이 있지 아니하겠느냐. 정죄의 직분도 영광이 있은즉 의의 직분은 영광이 더욱 넘치리라. 영광되었던 것이 더 영광을 인하여 이에 영광될 것이 없으나 없어질 것도 영광으로 말미암았은즉 길이 있을 것은 더욱 영광 가운데 있느니라. 아멘. 말씀 어렵죠? 쉬운 성경 보겠습니다. 자, 우리의 편지인 여러분, 자, 고린도후서 3장 1절 11절 보겠습니다. 우리가 우리 자신을 다시 추천한다고 생각하십니까? 우리가 다른 어떤 사람들처럼 여러분에게 추천장을 보내거나 여러분에게서 추천장을 받을 필요가 있겠습니까? 여러분은 우리 마음에 기록되어 있고 모든 사람이 알고 읽는 우리의 편지입니다. 그리고 여러분은 우리 사역의 결과로 나타난 그리스도의 편지라는 것이 명백해졌습니다.
이 편지는 목으로 쓴 것이 아니라 살아계신 하나님의 성령으로 쓴 것이며 돌판에 새긴 것이 아니라 사람의 마음속에 새겨진 것입니다. 우리는 이와 같은 확신을 그리스도를 통해 하나님 앞에서 갖게 된 것입니다. 우리는 무슨 일이나 우리 자신이 하는 것처럼 생각할 자격이 없습니다. 그런 능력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새 계약의 일꾼으로 삼으셨는데 율법의 종이 아니라 성령님의 종이 되게 하신 것입니다. 율법은 죽음을 가져오지만 성령님은 생명을 주십니다. 모세가 돌에 새긴 율법을 받을 때 그의 얼굴에 밝은 광채가 났습니다. 곧 사라지긴 했지만 은혜와 그 광채 때문에 이스라엘 사람들은 그의 얼굴을 제대로 바라볼 수가 없었습니다. 죽음을 가져오는 율법의 직분도 그처럼 영광스럽다면 성령님이 주시는 생명의 직분은 더욱 영광스럽지 않겠습니까? 사람을 죄인으로 만드는 직분이 영광스럽다면 사람을 의롭게 하는 직분은 더욱 영광스러운 것입니다. 이런 점에서 과거에 영광스러웠던 것이 이제는 그보다 더 나은 영광 때문에 영광이 되지 않습니다. 없어질 것도 영광스러웠다면 영원히 있을 것은 얼마나 더 영광스럽겠습니까? 자, 무슨 말이에요? 저 보세요. 지금 하나님께 받은 사도가 사도 바울이 하나님께 받은 사도의 직분을 받았는데 이것은 사람을 의롭게 하는 직분이라고 했어요. 무슨 말이에요? 사도 바울이 원래 하나님의 종이 아니에요. 예수 믿는 사람 핍박하고 죽이던 사람인데 부활하신 예수님이 만나주셨죠. 그리고 사도 바울에게 사도라고 하는 직분 주시고 또 세계 선교, 이방인을 향한 나의 그릇, 택한 그릇, 이방인 선교, 이스라엘 빼고 나머지 나라 전 세계에 복음을 증거하라고 선교사의 사명을 줬단 말이에요. 근데 이 직분이 우리가 사도 바울 전도하면 사람을 의롭게 하잖아. 죄 사함을 주고 구원받게 하잖아. 그래서 눈에 다리 똑바로 하세요. 의롭게 하잖아. 그러니까 얼마나 영광스럽겠냐 이거야. 영광이 뭔지 알아요? 독사죠. 하나님이 하셨다는 뜻인데 하나님이 사도 바울에게 사도의 직분을 주시고 하나님이 사도 바울에게 선교사 직분을 주시고 그 직분은, 그 전도와 선교의 그 직분은 영광스러운 하나님 편에 주신 것이고 그 사도의 직분을 받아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증거했을 때에 죄인이 의롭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그 칭의, 십자가의 구속, 죄사함 받고 구원받는 그런 의롭다 하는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구원의 은혜가 그 사람에 임하기 때문에 하나님께 부름받고 직분받은 이 선교사의 사명이, 사도의 사명이 얼마나 영광스럽냐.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것이고 내게 주신 그 직분을 가지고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증거했을 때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이 의롭게 되는 구원받는 역사가 일어나는 것인데, 이 결과물에 대해서 얼마나 나의 직분이, 내가 이 산 사람을 전도해서 의롭게 만드는 이 전도와 선교의 사역을 하는데 얼마나 영광스럽겠느냐. 자, 사도 바울뿐만 아니라 우리도 똑같이 예수님께 보내받은 사도성을 지니고 있어요. 하나님께 보내받은 하나님의 종들입니다. 열심히 기도하고 전도해서 예수님 알지 못하는 영혼들에게 복음을 증거할 수 있기를, 특별히 4300 미전도종 예수님 복음 기다리는 그들에게 성경을 꼭 증거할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또 내일 대통령 선거가 있는데 정말 하나님께서 잘 해주시길 기도합니다. 그리고 우리 태형제 들었어? 태형제 반가워요. 그래요. 잘 지내죠? 내일 누구 뽑을 거예요? <laughs> 저도 고민이 많습니다. 저는 내일 선거 안 하고 싶어요. 정말로 안 하고 싶고, 사모한테도 그랬는데 아유 그래도 가야죠. 그래서 뭐 뽑을 사람이 없어요. 근데 하나님이 세워주실 거예요. 태형제 군생활 많이 힘들죠? 힘을 내십시오. 주님이 함께 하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사도 바울이 원래 예수 믿는 사람 핍박했던, 죽였던 사람입니다. 얼마나 하나님 앞에서 큰 죄인인지 모릅니다. 그러함에도 독사조 하나님의 영광의 부르심은 부활의 주께서 사도 바울을 찾아가셨고 말씀하셨고 만나주셨고 3일 금식을 통하여서 저가 자기 죄를 회개하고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전파하기 시작했습니다. 로마에서 목이 잘려 참수당하는 순교를 당하는 그 순간까지 정말 예수님의 십자가에 죽으심과 부활하심, 승천하시고 다시 오실 예수님은 메시아 그리스도이심을 믿음과 확신과 담대함 증거하였고, 사도 바울의 전도를 통해서 많은 영혼들, 많은 교회와 많은 영광스러운 의롭게 되어지는 구원의 열매가 맺어졌습니다. 우리도 사도 바울처럼 하나님께 부르심을 입은 거룩한 영광의 직분을 가지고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의 종이요 또 부활의 마르티스, 부활의 목격자 되었기 때문에 너희는 온 세상에 나아가 복음을 증거하라. 아멘. 우리가 이 사명의 열매를 맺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내일 대통령 선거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세워주시고 특별히 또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 중에 있습니다. 많은 사람이 죽어가고 있습니다. 하나님, 육신은 죽어도 그 영혼을 지옥에 던질 수 있는 지옥 심판을 하시는 그 하나님을 진실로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인들, 전 세계인들이 예수 믿지 않는 죄, 그 죄를 회개하고 믿음의 결국 영혼의 구원받게 도와주시옵시고, 우리 태양제 또 대한민국을 지키는 공군의 위치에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다잡아 주시고 담대함을 주시고 하나님 은혜 위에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그 수고하고 무거운 짐 하나님 가볍게 해주시고 동행해 주시고 말씀해 주시고 능력을 주시고 성령의 불로 역사하사 많은 장교들, 많은 군인들 전도 많이 하게 도와주시고 마음에 근심되는 일들 하나님 다 녹여주시옵소서. 우리 태초교회 청년들을 기억해 주시고 가정을 구원하시고 축복하소서. 하나님 대한민국을 지켜주시옵소서. 절대로 공산주의 나라 되지 않도록 모든 공산주의와 연합된 모든 공무원들, 모든 언론들, 모든 기자들, 모든 아버지 노동자들, 모든 아버지 전교조들, 하나님 이로 셀 수 없는 많은 조직들이 있습니다. 정말 정말 공산주의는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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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탄이 세운 것입니다. 그것을 따라가지 아니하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고 대한민국을 지켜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아멘. 빨리. 내가 두 개 끌.